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정말 놀랍고도 어, 우리를 정말 경이롭게 창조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삶의 한계가 없는 아, 정말 놀라운 삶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면, 그리고 말씀 안에서 우리가 생각과 사고방식을 바꿔간다면, 아, 그렇다면은 아, 어제보다 더 좋은 하루를 만들 수 있고, 또 오늘 우리가 읽는 말씀 때문에 우리가 더, 더 높은 차원의 삶을 바라볼 수 있고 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 오늘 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아, 오늘 말씀의 실제는 아, 제목이 진리가 실재입니다. 예, 진리가 실재입니다. 예, 에베소 일 장 십칠 절 본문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 여기 하나님을 안다 이런 표현이 나와 있고요. 근데 이것을 바로 어, 어떻게 알게 되냐면 우리가 깨닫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영광의 빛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셔서 어, 뭔가 비춰지면 하나님을 알게 된다 이런 표현으로 어, 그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고요. 이렇게 너희가 이렇게 되기를 내가 기, 기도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다른 종교들과는 달리 기독교는 진리들, 곧 가정이 아닌 절대적인 진리들, 진리들을 다룹니다. 진리는 실재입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하나님에 대한 에피그노시스, 즉 절대적인 지식이라고 부릅니다. 진리 영역에서 모든 의심은 해소됩니다. 당신은 그것을 그냥 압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계시가 당신의 영의 전인이 됩니다. 예, 여기 에피그노시스란 단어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니까 에베소 십칠 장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가 에피그노시스란 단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아는 단계가 여러 가지가 있다고 늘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그 사람을 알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 마, 만약 어떤 사람이 아, 내가 김진호 목사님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또 그분이 아, 한두 번 만나서 어, 안면이 있는 것을 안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고요. 또 우리 성도들이 또, 아, 나는 우리 담임 목사님, 음, 내가 담임 목사님을 잘 알아 라고 말하는 거, 그 아는 단계와 또 제가 아내로서 남편인 김진호 목사님을 내가 아는 거하고는 아주 단계가 다르겠죠. 아, 그래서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 하나님을 안다, 혹은 뭐 내가 어떤 진리의 말씀을 안다라는 것에 이런 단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여기서 사도 바울이 기도하는 것은 여기서 안다라는 단어에 에피그노시스라는 단어를 쓰면서 정확한 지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혀 흔들림 없는 정확한 지식. 예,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정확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단계를 말합니다. 아, 그래서 보니까 이 진리 영역, 이 아는 단계, 이거, 이, 이 진리 영역에서는 모든 의심은 해소됩니다. 그랬어요. 그리고, 어, 그것을 당신은 그냥 안, 안다. 그랬어요. 어, 이와 같은 계시가 당신의 영의 정이 전이 될 수 있고, 이것을 사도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우리가 거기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이 동정녀에게서 나신 것을 믿고 확신합니다. 우리는 영으로 그것을 압니다. 이것은 우리 영에 내재하는 것입니다. 같은 방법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확실히 압니다. 이것은 우리 삶을 통해 추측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에 계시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그분이 죽으시고 죽은 자들로부터 부활하신 것에 관해 어떤 의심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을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키셨고 우리는 그 사실을 증언합니다. 그 사건이 있었을 때 우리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에게 지식이 선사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믿으려고 애쓰거나 고군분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믿는 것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계시로 말미암아 사는데 그 계시는 우리에게 특정한 사고방식을 줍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여기 우리가 믿는다는 것, 예, 바로 우리도 처음 복음을 들을 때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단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믿게 됐고 이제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 사실을 알죠. 오늘 얘기하는 에피그노시스, 정확한 지식으로 압니다. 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 부활에 대해서 엉뚱한 소리들을 해도 우리는 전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바로 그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 아는 것은 바로 우리 영에 있고 그것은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받아들였을 때 우리에게 선물로 온 것이고 어, 믿는 과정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가져진 그런 지식, 정확한 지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어, 에피그노시스 이런 지식은 바로 우리에게 특정한 사고방식을 준다라고 말했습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우리가 믿을 때 영생이 우리 영에 전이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믿는 자에서 아는 자로 나아갔습니다. 기독교는 가정이나 추측이 아닙니다. 우리에 관한 어떤 것도 추측에 근거한 것이 없으며 우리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믿는 자, 믿고 받아들이고 나니까 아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니까 에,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의 에, 우리가 그 지식을 알게 에, 지혜와 계시의 영이 우리에게 에, 비춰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 지식에 대해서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 믿, 믿는 선택을 했는데 결국은 알게 된 것이고 그것은 바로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알게 됐고 거기에는 추측하거나 가정하거나 이런 것이 절대 그럴 것 같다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는 그냥 아는 것입니다. 그냥 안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우리는 믿는 자에서 믿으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 믿는 자, 믿는 자, 믿는다라는 그런 그, 어, 그 상황을 통과해서 이제 아는 자의 자리에 있는 것이고요. 어, 그래서 우리가 믿기로 선택했기 때문에 에, 그 정확한 지식을 우리가 붙잡았고 붙잡았을 때 지혜와 계시의 영을 비춰줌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 안에 장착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정확한 지식, 어, 추호의 의심도 없는 걸 정확한 지식으로 우리 안에 그것이 안착되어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당신은 실제의 영역, 신성한 지식의 영역으로 들어왔습니다. 성령님이 사도 바울을 통해 이렇게 기도한 것은 놀랄 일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사 하나님을 에, 알게 하시고, 예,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예, 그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과 근원에 대한 진리를 계시하기 원하시며 그것은 당신의 심령과 마음에 넘치게 하심으로 그분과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음, 예수님이 부활과 동정녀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잉태되신 것과 이런 일들이 자연적인 영역에서는 믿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믿기로 작정했을 때 성령의 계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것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우리 안에 장착되게 되고, 그럼 우리가 아는 단계, 그 진리를 아는 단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걸 안다면은 그, 그것에 관한 한, 다른 건 모르겠지만 그것에 관한 한 하나님과 우리는 똑같은 것을 바라보고 똑같은 것을 믿고 있는 것이죠. 똑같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바로 내 지식이 된 거죠. 어떤 거는 내가 자연적인 영역에서 경험한 지식이 하나님의 지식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은 세상에서 과학적으로 증명된 걸 진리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성경 말씀, 하나님의 지식이 그것이 바로 진리죠. 그래서 바로 진리가 실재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당신의 유업과 근원에 대한 진리를 계시하기 원하시며 그것이 당신의 심령과 마음에 넘치게 하심으로 그분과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 우리가 하나하나 성경에 있는 진리가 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받은 유업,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받은 유업, 그리고 그것을 주신 분에 대해서 그런 모든 진리들이 하나하나 우리에게 계시되기를 하나님 원하시고, 그게 단계적으로 계속 우리에게 이제 점점점 아, 그 계시가 될 것인데요. 그것이 당신의 심령과 마음에 넘치게 하심으로 그분과 하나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게 되는 방법은 딱 바로 하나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장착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에베소 오늘 십칠, 일 장 십칠 절 나와 있는데 우리 십오 절부터 우리 참고 성경으로 나와 있습니다. 에베소 한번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너희 가운데 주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모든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들었으니 이 때문에 나 역시 너희로 인하여 감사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내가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하, 기억하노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자기를 아는 지식 안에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에게 주시어 너희 지성의 눈을 밝히셔서 너희로 하여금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 있는 그의 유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십구 절까지 읽겠습니다. 또 그의 강력한 능력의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향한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이 어떤 것인가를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예, 그래서 보니까 이게 예, 정말 우리가 진리가 실재인데 바로 이 진리의 말씀들이 우리 그 심령 안에 성령의 개입으로 말미암아 밝혀져서 어, 우리가 지혜와 계시영을 받고 우리 지성의 눈이 마음의 눈이 밝혀져서 결국은 하나님을 더 알게 정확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갖게 하고 우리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고 기업이 무엇이며 그 믿는 자에게 주신 즉 그 풍성하신 능력이 어떤 것인지 이것이 우리가 알게 되길 원하고 그것을 그 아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아는 하나님이 알고 있는 똑같은 지식으로 우리가 계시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 진리가 실재이고 우리는 그 진리를 향해서 계시와 지혜와 계시영과 또 좀 성령이 밝혀주시는 그 마음의 눈을 열어주시는 그런 개입으로 말미암아 진리 가운데 나아가고 바로 그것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은 주께 사랑받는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께 항상 감사를 드림이 마땅함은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시어 성령의 거룩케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여기서 이미 구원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진리를 믿음으로, 예, 성령의 거룩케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받게 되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진리를 믿는 것, 그런 과정을 통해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저는 이 세상의 죄를 제거하기 위해 당신께서 보내신 아들 예수를 믿습니다. 저는 온 심령으로 저를 의롭게 하기 위해 예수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일으켜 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영생을 저희 영에 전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영광이 저의 심령에 가득하며 언제 어디서든지 저를 통해 그 영광이 드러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바로 진리가 바로 우리 실제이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진리로 무장할 때 점점 아, 자유한 자가 되고 점점 어떤 것에 제한받지 않는 자, 두려움에 잡히지 않는 자, 아, 또 자신을 한계를 규정하지 않는 자로 점점 아, 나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말씀한 대로 진리가 바로 우리를 자유케 하고 그 자유는 바로 아, 우리가 믿었던 그 진리가 아, 점점 실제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점점 큰 자유로 어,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 오늘도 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예, 심령 안에 비춰지고 또 지혜와 계시영이 있어서 어, 정말 깨달아지는 아, 그 비춰져서 실제가 되는 그런 귀한 하루로 어, 만들어 가시고 어, 또 어디서든지 이 아름다운 소식을 전파하시고 어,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말씀이 실제가 되는 그런 삶을 나타내는 귀한 영광스러운 한 해로 만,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